뉴진스가 14일 필리핀 아레나에서 개최된 2023 어에에서 대상 부문인 올해의 가수와 올해의 노래를 비롯해 Fabulous, Best Choice, Asia Celebrity, Hot Trend 등 6개의 트로피를 품에 안았습니다. 이 시상식에서 6관왕 이상을 기록한 아티스트는 뉴진스가 처음입니다. 그녀들은 데뷔 첫 해인 지난해 올해의 퍼포먼스를 수상한 데 이어 2년 연속 대상을 받으며 뉴진스 신드롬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날 뉴진스는 OMG, ETA, Super Shy를 소화하며 상큼한 매력을 발산했고 관객들은 크게 따라 부르며 함께 무대를 즐겼습니다. 한편 일본 K-팝 팬들도 이번 시상식에 큰 관심을 갖고 수많은 댓글을 남기며 축하 메시지를 보냈는데요. 인기 배우 사카구치 켄타로가 아시아 베스트 아티스트 배우로 선정, 걸그룹 사쿠라자카 46이 베스트 뮤지션으로 선정되면서 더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자세한 수상 내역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이 너무 많아서 어이가 없네요. 이상한 상이 엄청 많고 수상자도 지나치게 많아. AAA는 시상식 중에서 제일 대충 하는 것 같아. 세븐틴도 부석순도 축하해. 오랜만에 본 영지짱의 퍼포먼스도 좋았어. 역시 뜨거운 반응을 보였어. 세븐틴도 부석순도 대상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지윤도 중국 시상식에서 수상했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부석순의 내년 컴백도 기대됩니다. 아이콘상 템페스트, 엔믹스, 케플러, 폭소포인트, 엠미는 정말 재밌네요. 사쿠라자카와 사카구치는 왜 수상한 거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니까 출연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어요. 사쿠라자카는 왜 나왔는지 잘 모르겠지만 사카구치 켄타로는 한국에서 인기 있어요. AAA에 출연한 사카구치가 완전 멋있어. 올해 팬덤상은 임영웅, 납득이 갑니다. 엄마 팬들은 역시 강렬해. 역시 뉴진스가 최강이야. 축하 축하. 유닛으로 대상을 수상하다니 굉장해. 올해 팬덤은 임영웅이 수상했는데 그 어떤 의의도 제기하지 못하겠어. 한국의 어머니, 할머니, 사이퍼 부대는 방탄보다 강력했어. 뉴진스의 6관왕 진심으로 축하해요. 이걸로 7번째 대상이기 때문에 명실상부한 4세대 걸그룹의 탑입니다. 나는 엔믹스라는 문자가 보이는 것만으로 행복해요. 모두 멋진 무대였습니다. 그 중에서 스키즈와 부석순, 영지 언니 무대가 특히 즐거웠어요. 영지 언니 02라인과 혜인의 08라인이 아직도 믿겨지지 않아. 길었지만 호화로운 무대였어. 시청률은 마마와 MMA보다 압도적으로 좋아 보여. 시상식이라는 사실을 잊을 정도로 모든 아티스트들이 퍼포먼스를 즐기며 열기를 끌어올리면 수상과 관계없는 어워즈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로베이스원 2관왕 축하해요. 신인인데 정말 굉장하고 지용이의 생일날 수상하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4세대 여왕으로 불리는 있지가 1관왕, 이제 여왕이라는 수식어는 반납해야겠군요. 뭔가 모두 수상할 수 있도록 상 이름을 붙였습니다 라는 느낌이야. 상은 그렇다 치고 현장에 아이즈원 4명이 있다는 사실이 훌륭했어. 르세라핌은 2023년 AAA에서 3관왕을 수상했습니다. 그녀들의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매료시켰고 특히 카즈하의 발레 같은 우아한 턴 동작은 객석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AAA 2023 르세라핌의 수상 소감을 말할 때 카즈하가 가장 작아 보이는 게 신선했어. 사쿠라의 힐이 장난 아니야. 르세라핌의 의상이 약간 오버워치 필이 나서 좋아. 그리고 사쿠짱의 비주얼이 완전 천사야. 12월 초에 일본에 방문했을 때 선보이지 않았던 Perfect Night를 필리핀에서 선보였어. 연말 일본에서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사쿠라자카의 무대가 정말 좋았습니다. 역시 실력 좋은 최강 그룹이야. 한 곡 더 불러줬으면 좋았을 텐데 Start Over 불러주길 원했어. 완전 어웨이임에도 불구하고 스테이지 흐름을 잘 파악하고 연출해준 AAA, 사쿠라자카의 매력을 이해하고 리스펙하고 있는 게 느껴져서 감동했어.